이제 새로운 유실수 트리웰 포트를 개발하셨다고 합니다. 자, 제가 가까이 가서 좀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둥근 모형이 있는데 이게 유실수 전용 트리웰 포트인가요?
네, 맞아요. 이번에 새로 개발한 트리웰 포트인데요. 이거는 원형으로 만들었고요. 그리고 한 육 점 이 리터 정도 되거든요. 폭은 십칠 센티미터, 높이는 이십칠 센티미터요.
아, 그럼 기존에 저기 보이고 있지만 저 화분보다 높이가 조금 올라갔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네.
한번 비교 좀 해볼까요? 가까이 가서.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예, 올라갔어요. 이렇게 높이를 올렸어요. 대표님, 높이를 올리신 이유가 있을까요?
기존의 구 리터 화분은 용량이 좀 많이 들어가고, 그리고 흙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유실수 종류로 키우기에는 약간 너무 크다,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이 화분 보면 약간 기형적이잖아요. 네, 그런 데에는 특별한 이유가 있는데요.
언밸런스해서 약간.
그 왜 그러냐면 우리 대부분 유실수들이 접목을 해서 심습니다. 접목을 해가지고 나무를 키우고 재배를 하거든요.
그렇죠.
근데 접목을 하다 보니까 이와 같이,
나무를, 예, 잠깐 준비되어 있는 나무가 여기 있는데요.
네,
예, 지금 품종이 이게 뭐죠? 무슨 나무죠?
이건 대추나무고요. 얘는 감나무고, 예, 얘는 호두나무네요.
감나무고. 네, 예, 예.
네. 근데 보면 이렇게 한번 볼까요? 뭐 감나무 좀 보면 이 접목 부위가 있잖아요.
예. 네.
그러다 보면 이 폭은 맞아요. 근데 일반 화분 같은 경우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이 정도 폭에.
예, 예.
그러다 보면 접목이기 때문에 뿌리가 길어요. 그러다 보면 나무를 심게 되면 접목 부위가 이렇게 올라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우리가 이게 뿌리를 잘라서 심거나 이럴 수밖에 없어요, 화분에. 그러면 생육이 안 좋아지니까 접목 부위를 생각해서 이렇게 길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단근을, 그러니까 뿌리를 단근 할 때 강단근, 그러니까는 단, 짧게 안 쳐도 되는 점이 있겠네요?
예, 그렇죠. 예, 이렇게만 잘라주고, 이렇게 다듬, 다듬어주고, 예, 식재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것도 마찬가지인 게, 흙이 한 이 정도까지는 묻혀야 되잖아요.
네네.
근데 그렇게 되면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잘라주고 다듬어서, 다듬어서 이렇게 식재해주면 되는데, 그러면 높이를 보시겠어요? 이 정도 이제 뿌리가 나올 수 있는 약간 이 공간과 이 높이가 맞죠.
네.
근데 많이 짧다 하면 더 낮게 잘라줘야 되니까 뿌리를 손상을 많이 시키게 되고, 그러면 생육이 안 좋아지겠죠.
네, 그렇죠. 예, 예.
네, 그래서 이 화분을 그 길게 만들었, 유실수 전용 화분으로 길게 만든 이유가 여기서 있습니다.
네. 네. 그럼 이제 특별히 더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볼 수 있는데, 다른, 다르게 또 변화된 건 없을까요? 기존 거, 예, 요거하고는 그러면 이제, 어, 높이가 올라갔다. 요거 말고 또 다른 건 차이가
어, 뭐 어떻게 원형으로 만들었다는 것 말고는, 예,
원형, 예, 원형이고, 그 다음에 높이가 올라갔고, 나머지 이제 구조라든가, 여기 이제, 어, 공기 호흡을 할 수 있게 해서 구멍은 똑같은, 예, 예.
네, 음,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심었을 경우에, 이 심었을 경우에,
예, 예. 지금 심은 게 바로 이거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런 형태가 나오는 거죠.
예. 당연히 이제 접목된 부위가 노출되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고요.
예, 이 정도 노출되면 당연한 거고, 그 뿌리가 한 이 정도 있거든요.
예.
그러면 충분히 여유 있게 자랄 공간도 나오고요.
네.
이제 중미를 생산하기 위한 화분인 거예요. 물론 이 정도 사이즈고 하면 이제 택배 포장하는 데 대해서 좋고, 소비자들이 차에 싣고 가기에도 이제 트렁크라든지 싣고 가기에도 가장 적합한 크기의 나무라고 할 수 있죠.
음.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또 오해하실 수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아, 그럼 여기서 뭐 이 년, 삼 년 키우면 되겠네? 이건 아니고요. 예, 일 년 정도요? 일 년 정도?
예, 일 년 정도, 예, 일 년 정도면 충분히 한 일 센티미터 정도 굵어지거든요.
예, 예, 예. 그렇죠. 왜냐하면 이제 화분이 워낙 좋으니까, 그쵸? 예.
예, 이 통기성이 좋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퇴비를 좀 섞어준다면 그 성장이 원활하게 잘 돼서 충분히 건강한 나무로 키울 수가 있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오 대표님께서 새롭게 야심작으로, 예, 내놓은 트리웰 포트 유실수 전용 화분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밑에 또 이제 구멍이 있어 가지고, 예, 배수를 원활하게 할 수 있는 것, 아, 확인할 수 있고요. 화분이 검은색이다 보니까는 여름에 열이 올라서 혹시 화분이 뜨겁거나 그러한 현상은 발생되지 않을까요?
네, 그런 질문들을 사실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재작년 여름에 그 되게 뜨거울 때 여름에 손을 한번 대봤어요. 근데 전혀 그런 증상이 없더라고요. 근데 일반 화분 같은 경우는 그 손을 대면 굉장히 뜨겁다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뿌리에 해도 준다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어요.
어.
그래서 저도 이제 그 손을 만져보고 여름에 했었는데 그런 증상이 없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이게 통기 구멍이 있어서 뜨거운 열기들이 다 배출되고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열이 한여름에 열이 발생돼서 뜨거워서 화분 재배하는데 문제가 될 것 같다, 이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보니까는, 어, 트리웰 화분에다가, 어, 이런 유실수를 씌우면은 그냥 뭐 일 년 만에 막 과일이 막 주렁주렁 막 열릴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마음에 들고요.
뿌리가 좀 약한 상태에서도 활착이 돼, 잘 되는 반면에 어떤 나무들은 고사리 상당히 높은 게 있죠.
네. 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렇게 터리미를 심는 것보다 그 뿌리가 잘 자란 나무들이 사계절 아무 때나 심어도 무방하다.
예. 네.
그, 그런 것들을 좀 강조하고 싶네요. 네.
네, 네. 혹시 이제 출시가 됐잖아요, 대표님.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출시 기념으로 뭐 이벤트 이런 건 계획이 없을까요?
아, 갑자기 질문하니까 좀 당황스럽긴 한데요.
이거는 뭐 예정돼 있던 거 없었습니다.
<laughs>
그냥 제가 이제 즉흥적으로 제가 질문 드린 건데.
네, 아, 계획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계획을 잡아보고 나중에 추후로 어, 학훈아빠 아니면 화분 농부를 통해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네네.
네, 이렇게 이제 화분농부님하고 저하고 오 대표님하고 이제 콜라보를 함께 했는데요. 어, 너무 많이 배웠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에게 정말 좋은 정보, 어, 예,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될 정보는 언제든지 제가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고, 어, 진실된 정보만을 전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예림팜에서 훈조경농원, 농원지기 학훈아빠, 그리고 화분농부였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